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삼 년 어, 일 회 때 출제되었던 직업상담사 이 급 실기시험 기출문제 노동시장론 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삼 년 일 회차에서는요, 노동시장론에서 음, 노동수요 이론 쪽에서 어, 탄력성 산출하는 공식하고, 그 다음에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 요인 어, 네 가지 중에서 음, 세 가지를 쓰라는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음, 케인즈 경제학에서의 기본 가정 중에 임금의 하방경직성이 있었죠. 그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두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둘 다 중요하고 우리가 예상했던 문제들이었죠. 자, 첫 번째 문제 봅시다. 어, 일 번 문제, 노동수요의 탄력성을 산출하는 공식과 노동수요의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세 가지 쓰세요 그랬죠. 그러니까 원래 이 문제는 어, 기-, 종래 기출문제를 조합한 문제죠. 그래서 원래 기출문제 속에서는 노동수요의 탄력성과 노동공급의 임금에 대한 탄력성 공식을 쓰라는 기출문제가 있어요. 공식만 쓰면 삼 점, 삼 점, 육 점을 주는 문제가. 그 다음에 별도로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 요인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그래서 그 네 가지를 쓰라는 문제나 또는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쓰고 설명을 하는 문제 뭐 이런 거 대비하는데, 그 두 개의 기출문제를 조합해서 어, 이 문제가 나온 거예요. 삼 점, 삼 점, 육 점을 주려고. 그래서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 산출하는 공식 하나 써주시고 모범 답안에, 왜냐하면 문제 배점에 따라서 목차를 나눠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 결정 요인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제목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점, 삼 점에서 육 점이나 또는 뭐, 어, 지금 보는 것처럼 탄력성 산출하는 공식을 이 점을 주고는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 요인 세 가지에서 삼 점에서 뭐 오 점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배점은 보면 됩니다. 그래서 둘로 나눠서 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 산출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죠? 공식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수요량의 변화율. 여기까지만 써주면 돼요. 만일에 계산 문제가 나왔는데 율을 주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가 율 구하는 공식으로 전환해서 계산을 해야 되지만, 기본적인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 산출 공식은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수요량의 변화율입니다. 만일에 여러분들 노동 공급의 임금에 대한 탄력성 공식을 쓰라면 어떻게 되죠? 똑같죠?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 공급량의 변화율이 될 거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동수요의 탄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 요인. 이게 원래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준비는 제가 네 가지를 하라고 했죠. 그리고 이거는 상관관계까지도 한 줄씩 쓰셔야 돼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 결정 요인 네 가지와 이놈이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상관관계는 정비례 관계라 그랬죠? 힉스 마샬 법칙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봅시다. 첫 번째가 뭐예요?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결정 요인이죠. 그래서 상관관계는 생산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일수록, 클수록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도 탄력적이다. 커진다. 정비례 관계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른 생산 요소와의 대체 가능성이에요. 그래서 상관관계 있을 때는 다른 생산 요소, 예컨대 노동과 대체 관계에 있는 자본 같은 생산 요소죠. 그래서 노동과 대체 관계에 있는 다른 생산 요소, 예컨대 자본의, 자본과의 대체 가능성이 클수록, 높을수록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은 탄력적이다. 이렇게 쓰면 될 거고, 상관관계까지 쓰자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인이 노동 이외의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이죠. 요 정도로 제목을 쓰시고 상관관계를 한 줄 설명을 해야 될 때는 예를 들어야죠. 그래서 상관관계 어떻게 써야 돼요? 노동 이외의 다른 생산 요소, 예컨대 자본의 공급 탄력성이 탄력적일수록, 클수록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도 탄력적이다. 커진다. 정비례 관계로 쓰시면 됩니다. 근데 마지막 네 번째가 총생산 비용 중에서 노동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이에요. 자, 그러면 상관관계는 어떻게 쓰죠? 총생산 비용 중 노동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이 클수록, 높을수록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은 탄력적이다. 커진다. 그래서 제가 기본 이론 공부할 때는 반드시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 결정 요인 네 가지는 제목만 외워서는 안 되고 상관관계가 정비례 관계라는 거 꼭 한 줄씩 준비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두 개를 조합해서 어, 출제된 기출문제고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임금의 하방경직성의 의미를 설명하고 임금이 하방경직성을 띠는 이유를 몇 가지 쓰세요. 그래서 다섯 가지를 쓰세요. 네 가지를 쓰세요. 출제는 여러 가지가 됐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다섯 가지를 쓰라는 문제가 나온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론 공부할 때도 이 차 기출문제 중에서 아마 단일 문제로는 제일 많이 출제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출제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케인즈를 포함해서 케인즈 경제학의 기본 가정 쪽에서 출제를 하고 싶으면 케인즈의 임금에 대한 가정, 임금의 하방경직성, 이걸 출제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개념을 쓸 때는 여러분들 단순히 다른 수험서들 이렇게 출판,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수험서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 그냥 이걸 국어학적으로 그냥 임금의 하방 경직성은 임금이 잘 아래로 안 떨어진다는 성질을 갖는다는 의미다, 뭐 이렇게 써놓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국어적인, 국어사전적인 개념이고, 경제학에서는 여러분들 이거는 신케인즈 학파를 포함해서 케인즈 경제학의 기본 가정이라는 걸 이해하셔야죠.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뭐예요? 고전학파 경제 이론 중에서의 임금에 대한 가정을 비판하면서 나온 이론이에요. 그럼 고전학파의 임금에 대한 기본 가정은 뭡니까? 임금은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다. 임금의 상하방 완전 신축성의 가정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를 공부할 때 고전학파의, 그러니까 케인즈 이전에 고전학파의 임금에 대한 가정은, 얘네들은 임금은 상하방으로, 위아래로 이런 뜻이에요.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다. 완전 신축성을 갖는다. 임금의 상하방 완전 신축성을 가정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노동시장에서 노동의 수요와 노동의 공급이 있잖아요. 노동의 수요 일어나고 노동의 공급이 있으면 어, 노동의 수급 원리에 따라서 노, 임금이 위아래로, 이쪽이 임금이잖아요. 임금이 위아래로 끊임없이 움직여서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점, 여기 D equal S잖아요. D equal S가 되는 점에 해당하는 임금을 딱 잡아준다는 거야. W star. 보이지 않는 손이. 그래서 만일에 임금이, 임금이 W star보다 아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기 이, 이 정도면 더블유 원이면 요 임금 수준에서는 이만큼의 초과 수요가 발생하죠. 그죠? 수요는 여긴데 공급은 여기니까. 그러면 초과 수요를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즉각적으로 임금은 오른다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반대로, 반대로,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임금이 만일에 더블유 투야. 이 수준이면 여기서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노동 수요는 여긴데 노동 공급은 여기잖아요. 이만큼의 노동의 초과 공급이 발생한다는 거지. 그러면 보이지 않는 손은 이 초과 공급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즉각적으로 임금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의 이론에 따르면 초과 수요면 올라가고 초과 공급이면 떨어지고 끊임없이 이 사이를 움직여서 보이지 않는 손이 어떻게 해요? 초과 수요도 초과 공급도 존재하지 않는 요점을 띠용 하고 잡아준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 가격 기구. 그러니까 시장은 항상 완벽하죠. 왜? 시장은 항상 균형을 달성하니까. 이렇게 완벽한 시장에 정부는 개입할 필요가 없다. 정부의 불개입을 주장하는 거죠. 자유방임주의 경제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려니까 얘네들은 임금, 가격은 어때요? 끊임없이 노동의 수급 원리에 따라서, 수급 원리에 따라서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하방 완전 신축성을 가정한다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케인즈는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케인즈는 그렇지 않다. 임금이 너희들 주장대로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으로 움직인다고? 그렇지 않다.
왜? 초과 수요가 발생하면 임금이 오른다고, 오른다고 하는데 이때 누가 저항을 할 거다. 임금이 오르는 거를 누가 저항하겠어요? 사용자들이 저항할 거 아니에요. 반대로 여러분들 초과 공급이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임금이 떨어집니까? 아니라는 거야. 왜? 누군가가 임금의 하락을 저항한다는 거죠. 누가? 노동자 측이 저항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임금은 너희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위아래로 완전 신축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데 특히 아래로 떨어지는 거는 더욱더 어렵다라고 가정한단 말이에요. 주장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뭐예요? 케인즈가 주장하는 임금의 하방 경직성이에요. 그래서 임금의 하방 경직성의 개념을 얘기할 때는요, 단순히 임금 아래로 잘 안 떨어진다 이렇게만 쓰면 안 되고, 고전주의 경제학자들이 임금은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라는 성질을 갖는다는 주장을 비판하면서 나온 케인즈의 주장으로서 임금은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지 않으면 특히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상당히 경직적이다 라는 주장이다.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그리고는 케인즈는 임금이 하방 경직성을 띠는 이유, 근거를 두 가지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날 현대로 오면서 어떻게 해요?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몇 가지 더 임금이 아래로 잘 안 떨어지는 이유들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이유를 몇 가지 써보라는 얘기를 물어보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자, 임금의 하방 경직성의 의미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래서 임금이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라는 고전주의 경제학자 또는 고전주의 경제학 또는 뭐 고전학파, 자유방임주의 경제학, 뭐 뭐를 써도 상관없어요. 의 기본 가정과 달리 또는 이걸 비판하면서 케인즈에 의해서 주장된 가정 이론으로서 임금은 노동의 수급 변화에 따라서 상하방으로 완전 신축적이지 않은데 특히 하방으로 아래로는 상당히 경직적인 성질을 갖는다는 주장 이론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럼 이렇게 임금이 아래로 잘 안 떨어지는 이유는 뭐냐? 그 근거로서 거기는 지금 여러분들 몇 가지입니까? 제가 여섯 가지 정도는 들러놓고 있잖아요. 최대 여섯 가지. 그런데 당대 케인즈는 일 번과 이 번을 주장했다고. 정보의 불완전성을 가정하면서 자, 근로자들이 명목임금에 대한 화폐 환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자의 명목임금에 대한 화폐 환상이 존재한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케인즈는 근로자들은 실질 임금의 개념을 잘 못 본다는 거예요. 명목임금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정보의 불완전성으로부터. 그리고는 이러한 명목임금에 대한 화폐 환상을 가지고 있는 노동자들이 명목임금의 하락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저항을 한다는 거예요. 노동조합을 통해서. 그게 이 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금은 아래로 잘 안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 현대로 넘어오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새로 생겨났어요. 임금이 잘 아래로 안 떨어지는 이유들. 추가해보면 세 번째, 연공급 임금 체계 하에서의 근로자들의 장기 재직 때문에 임금은 잘 아래로 안 떨어지죠. 이게 뭐예요? 우리가 어, 임금 체계에서 공부했잖아요. 연공급과 직무급. 그때 연공급은 뭐예요? 학력이라든가 성별이라든가, 그죠? 또는 경력 연수 같은 어, 근로자의 고정적 속인적 요소를 기준으로 초임금이 정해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어, 경력 연수의 증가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정기 승급이 이루어지면서 임금이 올라가는 임금체계잖아요. 그러니까 연공급 임금체계 하에서는 경력 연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임금이 올라가지 아래로 떨어지는 일은 없죠. 그죠? 어. 그래서 연공급은 장기재직 내지는 종신고용을 전제로 한 임금체계고 생활급 임금체계죠. 그래서 연공급 임금체계 하에서의 근로자의 장기재직은 임금이 계속 오르기만 하고 떨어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다른 수험서들 보면 그냥 근로자의 장기재직 이러는데 안 돼요. 아무리 장기재직으로 가도 연공급이 아닌 예컨대 변동급인 직무급 임금체계를 취하면 임금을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임금이 아래로 안 떨어지는 이유는 장기재직 때문이 아니라 연공급이라는 임금체계 때문이에요. 그죠? 어, 고정급이니까. 자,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얘기되어지는 게 최저임금제도의 시행이죠. 최저임금제도의 시행으로 인해서 어, 아무리 노동의 초과 공급, 실업이 존재하더라도 최저임금 이하로는 임금은 안 떨어지죠. 왜냐하면 노사가 자유스러운 합의에 의해서 최저임금보다 낮은 임금으로 근로계약을 체결하더라도 이것은 무효가 되잖아요. 그래서 최저임금 제도의 시행으로 인해서 최저임금 이하로는 임금은 떨어지지 않아요. 하방 경직적입니다. 최저임금 제도는 그러니까 현대시대에 나온 임금체계, 어, 제도잖아요. 그 다음에 어, 형시, 항시적인 인플레이션 상황 또는 이건 항시적이고 수시적인, 수시적인, 지속적인 물가 상승 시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동자들은 생계비를 기준으로 임금을 결정하고자 하니까 어, 물가 상승률을 항상 반영한 임금을 바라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임금 물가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거의 없잖아요. 아무리 못 떨어져 안 되더라도 물가 상승률은 뭐 한 자리 숫자 뭐 이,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고 많이 늘 때는 십 퍼센트 이상 물가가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물가가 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시, 명목임금이 십 퍼센트 상승되더라도 물가가 십 퍼센트 올랐다면 실질임금은 동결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이렇게 수시적이고 지속적인 물가상승 시대는 최소한 실질임금이 동결이더라도 명목임금은 물가상승률만큼은 오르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명목임금 상승률이 마이너스가 되려면 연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 한 십 년간의 전 세계 또는 우리나라의 물가 상승률 따져보세요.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였던 적이 있나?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오늘날로 오면, 현대로 오면 수시적인 또는 항시적인 물가 상승 시대이다 보니까 최소한 물가 상승률만큼은 명목임금이 오른다. 자, 그래서 임금은 아래로 잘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신케인즈 학파의 임금 이론이죠. 효율성 임금 이론에 따른 고임금 정책을 기업들이 실시하게 되면 노동자들의 생산성이 향상되지 않더라도 먼저 임금을 올려주는 정책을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날 실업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기업은 효율성 임금 이론에 따른 고임금 정책을 실시하기 때문에 임금이 아래로 안 떨어지고 오히려 올라간다는 거예요. 실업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기업의 고임금 정책의 실시, 이것도 결국 같은 얘기죠. 효율성 임금 이론에 따른 기업의 고임금 정책, 이것을 효율임금 정책 이렇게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기업들이 이런 정책, 임금 정책을 많이 실시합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임금의 하방경직성의 의미와 임금이 하방경직성을 띠는 이유를 최대 여섯 가지를 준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문제가 변형돼서 나오면 아마도 임금의 하방경직성의 의미를 쓰라는 걸 버리고 그냥 임금이 하방경직성을 띠는 이유를 여섯 가지 써보세요 해서 육 점짜리 문제도 나올 가능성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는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야. 그러면 기출은 하방경직성의 의미하고 그 다음에 임금이 하방경직적인 이유를 네 가지, 다섯 가지 쓰라 그래서 사 점, 오 점. 그러니까 임금의 하방경직성의 의미가 일 점 내지는 이 점 몇 점으로 해서 토탈 육 점짜리 문제로 출제를 하는 것이죠. 됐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두 문제가 출제가 되긴 했습니다만 둘 다 중요한 출제 논점에서, 어, 우리의 예상을 벗어나지 않고 출제가 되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일 회, 어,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에서 출제되었던 노동시장론 기출문제들을 함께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